우리는 외국어를 하나도 아닌 몇 개 국어를 한다는 사람들을 유튜브나 책을 통해서 만나죠. 평생에 걸쳐 어떤 사람들은 하나도 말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다중 언어를 한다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되게 부럽기도 하고 정말 이 사람들이 이 많은 언어를 다 말할 줄 아는 걸까? 왜 어떤 사람들은 외국어를 더 잘할까요? 제가 이 많은 외국어 능력자들의 책을 읽어보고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한 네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이 첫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저도 중국어를 할 줄 알잖아요. 그래서 언어 하나를 할 줄 알기 때문에 어떻게 외국어에 접근해야 되는지 저도 나름 노하우가 있는 사람인데, 제가 이 첫 번째를 생각을 못 했더라고요. 이 많은 외국어 능력자들은요, 다 이런 공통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목적이 분명하고요. 달성할 수 있는 목표를 세워요. 삼 개월 안에 유창해지는 법을 쓴 베니 루이스라는 이분은 십이 개 국어를 할 줄 아는데요. 테드에서 강연을 했을 정도로 아주 유명한 분이더라고요. 이분은 외국어를 공부할 때 삼 개월이라는 목표를 정한대요. 집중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기간을 삼 개월로 본다고 하더라고요. 십 개 국어를 할 줄 아는 엔지오 출신 초르잉 역시 마찬가지예요. 제이 외국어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여행 다닐 목적으로 간단한 의사소통을 원하는가, 아니면 나는 동화책만 읽으면 되는가, 이렇게 목표를, 목적을 분명히 해야지 공부 방식이 달라진다고 말하고 있어요. 오 개 국어를 하는 염정은 씨는 베트남어와 중국어를 할 때 구체적인 기한을 정해두고 어떤 것을 공부할지를 항상 계획을 세웠다고 그래요. 일 년만 닥치고 영어 공부의 저자는 토익 점수가 백팔십 점이었는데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하버드 대학원에 들어가요. 그런데 이때도 역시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야 된다. 그래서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십이 개월 이렇게 단계별로 목표를 세워서 마지막 일 년째 되는 해는 자신이 원하는 목표 점수에 도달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사람들한테 왜 외국어를 배우세요? 라고 물어보면 아, 원어민처럼 잘하고 싶어요. 자막 없이 영화를 보고 싶어요. 이런 굉장히 불분명하고 모호한 목표를 세우잖아요. 저도 영어를 좀 잘하고 싶어서 공부를 하긴 했는데 하다 말다를 그냥 계속 몇 년째 반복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저도 목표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좀 하다가 말고 좀 하다가 말고 했다는 거죠. 내가 영어를 배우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한 후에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그 계획대로 나가는 것. 언어를 잘하게 만드는 첫 번째 단추를 꿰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요, 전통적인 어학 방법의 학습법에 반기를 든 사람들이에요. 전통적인 방식이라고 하면 문법을 막 공부하고 그 다음에 단어도 외우고 회화문을 반복적으로 계속 읽는 연습만 하죠. 자기가 배우는 공부의 목적에 따라서 방식이 다 달라요. 그리고 학생들을 보면 어, 외국어 공부를 할 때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려요. 무슨 얘기냐면 준비가 돼야 난 원어민을 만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다중언어 능력자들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요. 아주 짧게는 이 주만 배우고 나서도 그 나라로 가서 어, 그 원어민들을 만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선 이 사람들은 항상 원어민을 만나는 것을 목표로 세우는 거예요. 그럼 지금 당장 내 주변에 내가 배우는 언어에 그 외국인이 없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적극적으로 찾아봐야겠죠. 특별히 돈을 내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그 외국인들과 만나서 채팅도 하고 그 사람들한테 뭔가 질문도 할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도 있다고 하니까 적극적으로 찾아보는 거예요. 그런데 내 수준이 너무나 초급이라 아직 원어민을 만나는 것이 부담스러워. 그러면 우선 자신의 집, 방부터 외국어 환경으로 만들어 보는 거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자신이 배우고 있는 그 언어, 외국어에 엠피쓰리를 틀어놓는 거예요. 적극적이냐 소극적이냐 이 차이입니다. 그리고 이런 다중언어 능력자들은요, 그 언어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배우고 있는 외국어의 문화에도 관심이 많아요. 유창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유창하게 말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우선 발음도 좋아야 되고, 그쵸? 문장도 빨리빨리 얘기해야 되고, 좀 어려운 어휘도 써야 되고, 여러 가지 것들이 갖춰져야 될 텐데요. 사실 이런 유창함을 앞서는 것이 뭐냐면 그 나라 문화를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언어를 배운다는 거는요, 여러분 머릿속에 많은 단어, 문법을 넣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외국인과 어떻게 소통하느냐, 이게 목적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나라 문화에 관심을 갖고 그런 거에 대해 질문하고 아주 잘 알고 있다. 그러면 호감지수가 상승하면서 여러분과 얘기를 하고 싶어 할 거예요. 여러분이 비록 유창하지 않다고 해도. 마지막으로 이 다중언어 능력자들은 이런 특징이 있었는데요. 모두들 나만의, 자신만의 공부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궁금해서 다른 사람의 공부 방법을 찾아다니고 있지는 않으세요?
물론 아직 자신만의 방법이 없거나 아직 외국어를 잘하지 못한다면 이런 다중언어 능력자들의 방법을 처음에는 모방해서 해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도 저한테 없는 방법들, 제가 해보지 않은 방법들은 저도 이렇게 해봐요. 이, 이런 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나한테 잘 맞을까? 이렇게 모방해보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그건 그 사람의 방법일 뿐이에요. 이 방법이 나한테 맞는지 효과가 있는지 그건 모르는 거죠. 난 이렇게 공부했더니 귀가 뚫렸어요. 난 이렇게 공부했더니 말을 잘하게 됐어요. 이런 여러분만의 어떤 방법이 있으세요? 그런 방법이 있다는 분은 지금 외국어를 잘할 수 있는 성공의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 많은 다중언어 능력자들의 모든 방법을 제가 소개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부족하고, 이 사람들이 대부분 썼던 공부 방식들을 보면 좀 공통점이 뭐냐면 하나의 문장이 나오면 저도 좀 그렇게 하는 편인데요. 학생들 중에는 그 회화문만 계속 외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 회화는 교재에 나온 거기 예를 들어 소미와 민수의 내용일 뿐이지 나와 관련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 회화를 나에게 맞춰서 내 상황으로 바꿔서 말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고 있지 않으시죠? 하나의 문장을 배우면 반드시 자신의 상황으로 바꾸어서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단어나 회화문을 외울 때는요, 이 사람들은 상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연상 같은 것을 하면서 상상을 하면서 실제로 자기가 대화를 나눈 것 같은 그런 상상을 하면서 연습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외울 때보다 훨씬 더 잘 외워져요. 다중언어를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언어적인 감이 뛰어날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런 사람들의 어렸을 때 그 상황을 보면은 외국어를 되게 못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성인이 돼서 자기가 흥미를 느끼고 어떤 언어를 하나 잘하게 되니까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 자신감을 가지고 다른 언어, 다른 언어를 계속 정복해 나간 거죠. 다중언어를 하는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것이 있어요. 본인에게 절대 한계를 짓지 마라. 지금 잘하는 언어 하나가 없다면 그 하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는 거예요. 목적을 분명히 하고 달성할 수 있는 목표를 세우는 거죠. 이렇게 하나의 언어를 잘하면 이 노하우를 가지고 또 다른 언어, 또 다른 언어를 하기가 훨씬 쉽다는 걸 이 다중언어 능력자들은 보여주고 있어요. 그 대만의 그 엔지오 활동을 하는 조승이라는 사람은요, 십 개국어를 하거든요. 언어를 배우지 않는 것은 인생의 낭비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이런 말을 들으면 아니 언어 그게 뭐라고, 못할 수도 있지, 난 한국에서만 살 건데 왜 잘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저도 동의해요. 모든 사람들이 왜 영어를 해야 되고 중국어를 해야 되고 일본어를 해야 되죠? 그럴 필요 없어요. 관심 있는 사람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자전거 배우기, 수영하기, 요리하기. 사실 이런 걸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잖아요. 하지만 수영을 잘하게 됐을 때, 요리를 잘하게 됐을 때, 자전거를 탈 줄 알게 됐을 때 세상이 다르게 보이게 되죠. 이제 우리는 본인이 관심 있는 외국어를 정한 다음에 목적과 목표를 분명히 하고 꾸준함과 일관성으로 무장을 한 다음에 앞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